안녕하세요. 주말에 영화 유열의 음악 앨범을 선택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그 배우분과 감독님이 무대 인사하러 오셨으니까요. 네, 큰 박수로 맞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장 부탁드릴게요. 네.
어, 유열의 음악 앨범을 만든 정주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저희들에게는 진짜로 소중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배우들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김고은입니다. 네, 주말인데 저희 영화 어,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보시고 나면 어, 굉장히 기분 좋게 그리고 어떠한 위로를 받고 어, 받았다고 생각하실 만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 음, 주말 귀한 시간에 좋은 영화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 이따가 돌아가실 때도 안전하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의 의미로 저희가 스페셜하게 만든 엽서가 있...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제가 죽어야
갑자기 의기소침해졌어요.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 네, 안녕하세요. 유열의 음악 앨범에서 현우를 연기한 배우 정해인입니다. 네, 어, 우선 이렇게 정말 극장을 귀한 시간과 돈을 들여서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그 시간이 헛된 시간이 안 될 거란 자신이 있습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또 영화 보시면은 정말 좋은 노래들도 많이 나오니까 극장에서 나가실 때 한 번 더 오에스티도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들이 가장 한 분 한 분이 제일 어, 소중하시니까, 예. 영화에서는 사실 자존감이라는 단어에 대해서는 안 나와요. 근데 어, 영화를 보시면은 음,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나가실 때 어, 행복한 마음을 가득 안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십시오.
네, 그 문제의 엽서를 <laughs> 전달드리고자 하는 생각이 너무 가득해서 죄송합니다. 네, 이 저, 선물을 빨리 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빠르게 그런 스피드 퀴즈를 내고 빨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는 객관식과 어, 주관식으로 나갈 예정이고요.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영, 유열의 음악 앨범 개봉일은 주관식. 네, 네, 맞추셨고요. 네, 다음 질문. 유열의 음악 앨범 메가폰을 감, 잡은 감, <laughs> 아, 저기 뒤에 먼저 손 드신 것 같은데요. 네, 어머니. 네, 여기 계십니다. 네, 나와주시고요. 네, 세 번째, 두 사람이 처음 만난 장소는? 네. 빵집은 맞는데요. 네, 네. 네, 맞추셨습니다. 네. 네 번째 질문이고요. 네, 유열의 음악 앨범 라디오, 처, 라디오 디제이, 라디오를 처음 디제이 맡은 연도는? 여기, 아, 여기 먼저 말씀하셔가지고요. 네, 네, 나와주시면 됩니다. 네. 네, 마지막입니다. 영화 속 김고은 씨와 정해인 씨가 맡은 배역 이름은? 아, 저기, 아, 네, 맞추셨습니다.